수안보 유황온천을 마치고 이렇게 배가 고파서 장인어른 모시고 근처에 밥집에 들렸습니다. 뭐 요런 뭐 꿩 요리가 유명하지만 또 그 외에 그 유명한 집을 찾다 보니까 이렇게 기사식당을 찾게 됐는데요. 어, 기사식당도 좋아하셔서 장인어른이 이렇게 이것을 모시고 왔습니다. 어, 약수터집, 시골밥상 약수터집입니다. 이거 기사식당인데 어, 늦은 점심인데도 불구하고 손님들이 계셨고 저희가 먹고 있는 와중에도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시더라고요. 어, 숭늉도 아주 구수하게 뜨끈뜨끈해서 이 겨울날 아주 금상첨화였고요. 또 이렇게 자유 셀프 어, 이렇게 반찬 코너가 있어서 부족한 반찬을 떠먹는 곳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뭐 숙주나물에 호박 넣는 거랑 뭐, 뭐 마늘, 된장, 그 겉절이, 그다음에 상추, 그다음에 김장김치 이거 끝내줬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서 이거 세, 세 접시 먹었습니다. 저 혼자. 거기다가 꽈리고추 완전 대박이죠. 네, 장인어른이 꽈리고추 좋아하셔갖고 많이 잡수셨네요. 어, 거기에 이제 뭐 고등어, 그다음에 제육볶음, 그리고 청국장이 이제 메인으로 이렇게 딱 나와주는데 어, 한상 차림 부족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장인어른 만족하셨고 또 이렇게 소주 한 잔 반주를 곁들이는 이 맛이 너무너무 행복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이렇게 시골 맛 같은 이런 느낌 어디서 또 이렇게 느껴보겠습니까?
가스보일러 기름은 어떻게
장인어른이 건강하시니까 이렇게 온천 여행길도 오고 이렇게 식사도 같이 해서 너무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찌고 맛있네.
장인어른들 건강하시고요. 또 온천 여행 또 들리면서 맛있는 밥 같이 하겠습니다.